그런데 제가 3년 동안 하다 보니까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면은 저희가 이렇게 꼼꼼하게 해가지고 이제 저희가 가운데서 기업의 특허팀 역할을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특허를 진행하니까 특허 등록률이 엄청나게 높아지는 거예요. 엄청나게 높아지는 거예요. 진짜 엄청나게 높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적으로 어떤 케이스가 있냐면은 저희가 이제 저도 이제 제가 특허를 한다는 걸 아니까 저희 지인이라든가 또 페이스북이라든가 그런 데서 아는 분이 이제 특허 사무소를 소개해달라고 그래요. 제가 이제 소개를 시켜드려요. 이제 그래서 이제 뭐 저한테 돈을 준 게 아니니까 더 이상 제가 이제 뭐라 가죠? 그 기업한테 IP management 서비스를 제공할 수는 없잖아요. 일단 소개만 하고 마는 거예요. 물론 소개한다고 해서 제가 특허 사무소 뭐 돈을 받는다는 건 그건 없어요. 그건 없고 또 그렇게 하면 또 법적으로 뭐 문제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생각하지 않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한 건들에 대해서는 등록이 잘 안 되더라고요. 등록이 잘 안 돼요. 그러니까 특허 사무소에서 일을 잘 못 해줬다는 게 아니고 어쨌든 뭐 기본적인 아이템의 어떤 수준이라든가 난이도도 있었겠지만 결국적으로 등록이 안 됐었어요. 안 됐었는데 이거 이제 이유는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근데 저희가 이제 IP management를 해서 저희가 기업의 특허팀 서비스를 제공한 기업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로서는 100%가 다 이제 등록이 됐습니다. 물론 이제 이게 100%가 이제 가면 갈수록 깨지겠죠. 깨지는 건 당연한 건데 어쨌든 간에 등록이 되게 높아요. 이게 왜 높냐면은 일단 요즘은 다 그런 것 같아요. 요즘은 특허 출원하면은 단박에 특허 등록 나오는 데가 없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가 다 의견 제출 통지서가 나옵니다. 결정서가 나와요. 그러면 의견 제출 통지서는 뭐냐면은 우리가 특허 출원하면은 특허청의 심사관이 심사를 해요. 그게 새로운 거냐, 진보성이 있느냐 이렇게 따져가지고 그거 비슷한 몇 개의 문헌을 묶어서 보내요. 의견 제출 통지서. 이게 기술 세 개를 합치면 이게 용이하게 이제 발명할 수 있으니까 특허를 못 주겠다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특허 사무소에서 뭐라고 하냐면은 코멘트를 이러한 이러한 거절 이유가 있어서 의견 제출 통지서 왔습니까? 이것들을 진행하시겠습니까? 물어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제 그 뭐죠? 이거 묻는 메일을 특허 사무소에서 기업한테 보내요. 그럼 기업 대표분들 그분들이 이제 그거를 이제 볼 거 아니에요. 보면은 이제 어떻게 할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이걸 왜 나한테 묻냐? 오히려 특허 사무소에서 다 분석을 해가지고 이걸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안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좋을 텐데 특허 사무소에서 묻거든요. 그걸 왜 묻냐면은 보통 이제 특허 출원할 때 특허 출원 대리인 비용으로 120만 원, 130만 원을 이렇게 받아요. 받고 그렇게 중간 의견 제출 통지서가 나오면은 그거에 대해 처리를 하게 되는데 그거를 이제 어떤 특허 사무소는 돈을 받는 경우도 있고 돈을 받지 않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내가 이 특허 사무소 입장에서는 의견 제출 통지서 나왔을 때 그걸 분석하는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이 다 돈이거든요. 그 시간을 분석을 해서 보내줬는데 이제 그 기업에서 예를 들어서 나는 더 이상 그 사업을 하고 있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사업 이제 더 이상 진행하지 않는다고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자기가 그동안 이 시간을 이거 몇 시간이고 이거를 분석을 했던 시간들이 그냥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허 사무소에서는 기본적으로 출원인한테 물어봐요. 그럼 거절 이유가 나면 이런 거절 이유가 나왔는데 이걸 진행하시겠습니까? 여부를 알려달라고 하거든요. 그다음에 이 기술의 차이점이 뭔지 알려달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사실 이제 특허 사무소에서는 그런 메일을 보내는 거예요. 근데 출원인 입장에서는 잘 모르니까 이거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런 식으로 커뮤니케이션 잘 안 되다 보니까 출원인들은 보통 이제 포기를 해요. 아, 이렇게 그러면 이제 특허 사무소 어렵다고 하니까 이제 뭐라고 하죠? 기업 입장에서는 그냥 더 이상 진행 안 하고 포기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그 출원인 입장, 고객 입장에서 나름대로 기술적인 차별성을 찾아가지고 이렇게 찾아줘야 되는데 그것도 잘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특허 사무소에다가 출원인이 자료를 줄 것들을 제대로 못 전해주고.